기도합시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지난 삼 일 동안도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며 지켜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이 시간 우리가 마음과 정성을 모두어 예배하오니 하나님 홀로 영광받아 주시옵고 우리에게는 이곳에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깊이 만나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찬송가 육백십사 장입니다. 육백십사 장 찬송 부르시겠습니다. 얼마나 아프셨나 못 박힌 그 손과 발 죄 없이 십자가에 달리신 주 예수님, 하늘도 산과들도 초목들도 허스로 해조차 빛을 잃고 캄캄하게 되었네. 오 놀라운 사랑 크시고 끝없도다. 오 주님 사랑에 구원의 강물 넘치네. 나의 죄 너의 죄와 우리의 모든 죄를 모두 다 사하시려 십자가에 미신 주 얼굴도 손과 발에 흐르는 그 귀한 피 골고다 언덕 위를 붉게 물들이셨네. 오 놀라운 사랑 크시고 끝없도다. 오 주님 사랑에 구원의 강물 넘치네. 우리 찬송 삼백일 장입니다. 삼백일 장 찬송하시겠습니다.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한이 없는 주의 사랑 어찌 이루 말하랴. 자나깨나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네. 몸도 마음도 연약하나 새 힘 받아 살았네. 물 붓듯이 부으시는 주의 은혜 족하다. 사랑 없는 거리에나 험한 손길에 맬 때 주의 손을 굳게 잡고 찬송하며 가리라. 주님 다시 뵈올 날이 날로 날로 다가와 무거운 짐 주께 맡겨 벗을 날도 멀잖네. 나를 위해 예비하신 고향 집에 돌아가 아버지의 품 안에서 영원토록 살리라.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하나님 말씀 누가복음 팔 장이 되겠습니다. 신약성경 누가복음 팔 장. 신약성경 누가복음 팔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가 되겠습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는 백삼 페이지입니다.
누가복음 팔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 차이신 줄 알고 그 같이 읽으시겠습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각 성과 마을에 두루 다니시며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시며 그 복음을 전하실새 열두 제자가 함께하였고 또한 악귀를 쫓아내심과 병고침을 받은 어떤 여자들 곧 일곱 귀신이 나간 자 막달라인이라 하는 마리아와 헤롯의 청지기 구사의 아내 요안나와 수산나와 여러 여자가 함께하여 자기들의 소유로 그들을 섬기더라. 아멘. 오늘 보면은 일곱 귀신에 사로잡혀 죽을 것 같은 이 삶 속에서 구함을 받고 가지고 있던 불치의 병도 나음을 받았습니다. 예수님이 잡혀가실 때 그곳에 함께 있었고 빌라도의 법정에서도 함께 있었고 로마 군병들에게 고난당하는 것을 직접 목격하였으며 골고다로 십자가를 지고 걸으시는 곳에도 예수님이 십자가 달려 고통받으시는 그곳에도 심지어 십자가에서 임종하시는 순간에도 더 나아가 아리마대 요셉의 무덤에 안치되는 순간에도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부활 후 가장 먼저 만난 사람입니다. 누구일까요? 오늘 진정한 감사는 사회로부터 외면받는 사람이나 죄인도 감사할 수 있습니다. 오늘 금방 말씀드렸듯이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는 순간에 곁에 같이 있는 사람들은 대부분 수많은 죄로 인해 죄인으로 치부되거나 모든 사람의 손가락질을 당하는 그런 사람들이었다. 또 중한 병에 걸려 나음을 입은 사람들, 귀신 들려 고통을 받다가 사람들로부터 외면당하는 그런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예수님께 고침을 받은 사람들, 또 로마의 지배자들에게 붙어서 이 백성들의 세금으로 세금을 더 많이 걷어서 일부만 바치고 일부는 자기 자신의 것으로 만드는 치부하는 그런 세리들. 그래서 그들은 같은 동족들로부터 배신자, 매국노라는 손가락질을 받은 세리들도 있었습니다.
또 사회로부터 멸시당하고 외면당하는 여자들, 당시 여자들은 완전히 사람 축에도 끼지 못하는, 사람으로서 여김을 받지 못한 그런 남자들만 숫자로 포함되고 남자들만, 그것도 어른 남자들만 그런 이 차별이 심한 사회였습니다. 그런데 그곳에 그런 여자들, 일반 사람들이 생각할 때 예수님 곁에 있었던 사람들은 저 사람은 나쁜 쪽인데 어떻게 예수님과 함께 할까? 또 어떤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의 눈길이 부담되어서 예수님과 함께하지 못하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런 반면에 또 오늘 읽었듯이 헤롯의, 헤롯을 섬기는 신하의 부인도, 요안나라는 부인도 그곳에 와 있었다. 주님은 이런 사람들이 옆에 온 것을, 곁에 계시는 것을 볼 때에 그 당시 사람 유대인들이 뭐라 했느냐? 죄인들의 친구요, 멸시받고 천대받는 사람들의 피난처가 되었다. 사회로부터 완전히 격리되고 외면받던 그들이 든든한 보호자요 후원자인 예수님을 진짜 마음으로 다가간 사람들이었다. 그들이 진짜 극적으로 마지막 순간까지 예수님과 함께 했는데 그런 환경에서 예수님에게 고침받고 죄사함받고 예수님께 나와서 위로를 받는 그 사람들의 감사가 일반적일 수는 없었다. 아주 특별한 감사를 드렸다. 그러므로 이 신분상 외면받는 사람들이 감사를 드렸고 또 감사할 줄 아는 사람이 감사했다. 예수님께서 사마리아와 그 갈릴리 사이 길로 가고 있는데 한 마을에서 열 명이나 되는 이 나병 걸린 사람들이 예수님께 와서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고 간청을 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그 나병을, 그 당시 나병은 불치병이었습니다. 지금도 나병이 잘 고치기 쉽지 않은 병이지만 그 당시는 더 아직 이 완전히 고칠 수 없는 불치병이었는데 그들은 열 명이나 고침을 받았다 이 말입니다.
그런데 열 명 중에 딱 한 사람만 예수님께 나와서 감사하다고 고맙다고 인사를 했습니다. 그 사람이 누구냐? 일반적인 서민이 아니고 그 당시 우리가 말하듯이 어떤 이 사회적으로 외면받는 사마리아 사람들은 유대인들로부터 외면받았는데 왜? 다른 민족하고 혼혈이 되었기 때문에 같은 동족이 아니다고 이 외면을 받는 그런 시대였는데 그 사마리아 사람이 예수님께 와서 고맙다고 감사하다고 엎드려 절을 했다 이 말입니다. 심지어 유대인들이 현장에서 간음한 여인들을 여인을 잡아왔습니다. 어떻게 했습니까? 예수님 보고 어떻게 할까요? 예수님께서 죄 없는 자가 먼저 쳐라 하니까 다 도망갔잖아요. 오직 여인만 남았을 때 그 여인에게 나도 너의 죄를 묻지 않겠다고 용서함을 받았습니다. 예수님의 공생애 기간 동안에 수많은 사람들이 병고침을 받고 귀신이 쫓아내줌을 당했고 또 심지어 죽은 자까지 살려내는 그런 기적도 세 번이나 있었습니다. 심지어 어떻게 되었습니까? 갈릴리 바닷가에서 사람들이 너무 많이 몰리니까 어디 가지도 못하고 남자만 오천 명이 물고기 두 마리와 떡 다섯 개로 먹여주었습니다. 그 이유가 뭡니까? 그들이 길가에서 배고파서 쓰러질 수 있으니까 그들을 먹여서 보내라. 그래서 예수님께서 물고기 두 마리와 떡 다섯 개로 그들을 먹이셨습니다. 그 이후에도, 이후에도 또 사천 명을 이렇게 먹여서 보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 구원받은 그 기적들을 경험한 사람들은 수도 없이 많았다 이 말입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 진정으로 예수님께 감사한 사람이 드물었다 이 말입니다. 뭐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넘친다 그런 말도 있지만은 그렇다면은 구원받고 죄사함 받고 용서 안 받은 그들이 모두가 예수님 곁에 있어야 되는데 감사가 오래 가지 못했다 이 말입니다. 그저 한순간에 잠시 예수님 고쳐주셨으니까 감사합니다. 십자가상에서 예수님 곁에 마지막까지 남은 사람들은 유대인들로부터 온갖 죽이겠다는 협박 다 받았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예수님 곁에 남았습니다. 그들이 진짜 감사할 줄 아는 사람이다. 세 번째, 이 섬김과 감사는 신분을 떠나서 나타난다.
오늘 아까 말씀드렸듯이 예수님 당시는 여자는 아예 사람 취급 못 받았습니다. 사람 명수를 셀 때에도 남자 어른들만 딱 세가지고 우리가 말하는 예수님께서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갈릴리에서 먹일 때 오천 명이라는 것은 성인 남자 수만 오천 명입니다. 그 당시 예수님을 따라다니던 여자들 제외, 아이들 제외, 노인들 제외. 그런 불공평한 시대에 그들은 이런 불공평함을 당하면서도, 그런 취급을 당하면서도 오늘 예수님 곁에 남았던 사람들은 팔 장 이 절 삼 절을 보면은 대부분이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막달라 마리아와 같이 귀신이 일곱 귀신 들려가지고 그 귀신을 쫓아내준 그런 여인, 간음하다 현장에서 잡혀와 죽기 일보 직전에 구함을 받은 죄 많은 여인, 그런 사람도 있었던 반면에 헤롯 왕궁의 청지기의 아내인 요한나라는 여인도 있었습니다. 심지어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도 그곳에 있었다 이 말입니다. 다양한 사람들이 예수님을 섬기는데 함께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을 섬기는 데 있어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은 뭡니까? 신분과 재능과 물질의 많고 적음이 문제가 아니다. 이것은 섬김은 삼 절 마지막에 이야기하고 있듯이 그들이 가지고 있는 것으로 섬겼다. 그렇다면 꼭 물질이 아닐 수도 있다 이 말입니다. 그것이 내가 가진 재능이 될 수도 있고 심지어 다른 사람이 가져온 물질로서 섬기는데 일함으로 도움 줌으로 섬길 수도 있다 이 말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스스로 섬김에 제약을 많이 둡니다. 나는 가진 게 별로 없으니까. 어떤 사람은 그럽니다. 나는 신분이 너무 높아. 함부로 아래 사람들과 함께 할 수 없어. 이런 사람도 있더라 이 말입니다. 나는 가진 재능이 없어. 불가능해. 나는 시간이 너무 없어. 너무 바빠. 나는 너무 몸이 약해서 그렇게 하지 못하는 사람들도 있더라 이 말입니다. 심지어 내가 섬길 때에 다른 사람이 알아주기를 원하는 사람도 있더라 이 말입니다. 이런저런 핑계로 섬김에 빠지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다 이 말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보듯이 헤롯 왕가의 청지기, 헤롯에게 그 청지기는 예수 믿는다는 이야기만 들려지면은 청지기에서 쫓겨나고 죽임을 당할 입장입니다. 왜? 헤롯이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으니까. 그럼에도 그는 자기의 아내를 보내어서 예수님을 돕도록 했습니다. 많은 사람이 죄 많은 여자라고 신분이 낮다고 죄인이라고 멸시하는 것도 섬기는 데는 문제 아니다 이 말입니다.
예수님 곁에 서는 사람들의 모습들이 신분, 사회 모든 여건을 떠나서 오직 예수님 곁에 서기를 원하는 진정한 마음을 가진 사람들이었다 이 말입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은 섬김은 아무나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잖아요. 아무나 못합니다. 근데 섬김은 아무나 할 수 있습니다. 아무나 할 수 있잖아요. 오늘 이야기했듯이 예수님이 부르신 사람들, 그들에게 어떤 신분을 묻거나 재해 여부를 묻거나 재물에 가진 것, 신분의 높고 낮음을 따진 것 아무것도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진정으로 알고 감사할 줄 아는 사람들이 그 일을 감당할 수 있었다. 그래서 그들에게는 세상의 명예, 뭐 물질, 평판, 신분, 재능, 생명, 그 어떤 것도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바꿀 수가 없는 사람들이었다. 그러면 나에게 있어서 예수님은 어떤 분입니까? 오늘 성경, 진정한 섬길 수 있는 섬김에 참여하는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생명과 같이 사랑할 수 있는 사람이었다. 예수님만이 나의 전부요, 나의 생명이요, 나의 사랑이기 때문에 가능했다 이 말입니다. 오늘 그 섬김의 자리에 여기 있는 저와 예배하는 우리 모두가 함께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르고 봉사한다고 앞치마 두르고 설치고 다니지만은 오늘 진정한 섬김이라는 것은 자신에게 손해가 오고 위해가 오고 심지어 자기, 자기 자신의 생명을 내어놓는 곳에 설지라도 그곳이 예수님의 옆이라면 눈치 보지 아니하고 이것저것 따지지도 묻지도 아니하고 예수님 곁에 서는 사람이라는 것. 예수님 곁에 서되 이름도 명예도 그 어떤 것도 바라지 아니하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그 사랑에 감격하며 감사할 줄 아는 그런 사람을 찾으신다는 것을 오늘 다시 한번 말씀을 통하여 깨닫게 됩니다. 우리가 서 있는 자리가 예수님을 떠나 멀리서 구경꾼이 아니라 십자가에서 우리를 향하여 사랑을 베푸시는, 생명 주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옆에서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남은 시간들도 이 한 주간의 마지막이 승리의 시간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